안녕하세요. 마늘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하지만 어떤 음식과는 좀 거리를 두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제 말을 믿으세요. 여러분의 위장이 고마워할 거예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가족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마늘은 거의 모든 요리에 활력을 더해주지만 생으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둘이 뭉쳐서 위를 불편하게 할 수 있어요. 둘 다 성질이 강해서 그런가 봐요. 닭고기와 마늘, 맛은 좋지만 배탈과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. 마늘을 양고기와 함께 먹으면 특히 여름에 몸이 더 뜨거워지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마늘과 잉어, 옛날 이야기에는 음식 궁합이 아니라고 하네요. 알싸한 매력의 마늘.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조합은 특정 체질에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이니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는 마늘 현명하게 먹고 건강하게 지내자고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